안녕하세요. 무인카페 전문기업 DS기업입니다. DS기업이 추천하는 DSpay마스터 오토단말기를 소개합니다. 이미 제빙기를 소유하고 있거나 제빙기가 필요하지 않는 곳에 커피머신과 단말기가 필요하신 사장님, 저비용으로 시작해 제빙기를 나중에 구입하고 싶은 사장님들을 위한 DSpay마스터 플러스 오토 단말기입니다. 은 육백구십삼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원하시는 메뉴를 확인 후 단말기의 가격을 선택하세요. 온컵과 냉컵을 선택 후 카드 결제를 하면 컵이 나옵니다. 커피 머신에 컵을 두고 메뉴 버튼을 누르면 음료가 추출됩니다. 자, 이번에는 얼음이 준비되어 있을 경우입니다.
저희 DS기업으로 많은 문의 전화가 오고 있습니다. 왜 사장님들이 DS기업을 선택하실까요? 이유는 가격면에서 월등하다는 겁니다. 무인 카페를 창업을 고려하시면서 타사 제품을 비교하실 건데요. 직접 비교해 보신 사장님들은 저희와 함께 시작하시고 높은 만족도를 내고 있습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무인 카페를 꾸미고 싶으신가요? DS기업과 함께 무인 카페를 시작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